안녕하십니까, 정흥채입니다. 김구 선생님과 윤봉길 의사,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사내 대장부가 집을 나가 뜻을 이루기 전에는 살아 돌아오지 않는다. 장부 출가 생불환. 이곳이 예산입니다. 충절의 고장 예산. 여러분들을 초대하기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 자, 가시죠. 윤봉길의 심장 소리가 같이 하는 곳이네요.
맞습니다. 이거는 농민독권이라고 한글부터 가르치기 시작하다가 이제 교과서로 동네 분들을 가르친 교과서들이에요. 김구 선생님하고 같이 찍은 사진이고요. 한인 애국당에 입당하고 왜 내가 이거를 하는지 분명하게 하고 세상에 발표하기 위한 거예요. 100만 중국 군대가 못하는 일을 조선에서 온 청년이 해냈다.
이곳이 윤봉길 선생님이 나고 자란 곳.
네, 광현당이라고.
예. 광현당.
네.
아, 예쁘네요. 예.
예쁘게 보이죠.